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지금 맞는 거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집중할 기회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모두 내게 합류해라.
와우.
오, 사, 삼, 이, 일.
모두 나한테 모여.
공격을 시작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리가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러지.
아, 근데 우리 라인 없는데 일로 가, 일로 가도 돼?
어, 글로 가봐.
괜찮을 거야.
야, 빼자, 빼자. 우리 왜 일로 왔지?
치료 실시. 모두 내게 합류해라.
원숭아 뛰어봐, 이거.
모두 나한테 모여. 흥, 이 정도는 약. 모두 나한테 모여. 내 위치에 집결해. 모두 내게 합류해라. 모두 나한테 모여. 가벼운 부상.
아, 아나 혼자 있잖아, 원숭아.
넌 내가
아니, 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치료 실시. 궁극기 충전 중.
왼쪽에 그래 몰아줄게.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야.
그래 봐봐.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아, 뒤트레, 이거 뒤트레 봐줘. 아, 우리 아나 계속 혼자야.
쟤네 나노 겐지가 찼을까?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모두 내게 합류해라.
겐지궁 안 찼, 뽕은 찼을 것 같아.
아, 나노 겐지 탔어. 아예
A
내
뽕은 빠져, 뽕은 빠지지
거점을
위치에 집결해.
않았어 방금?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빠졌나? 나 모르겠다.
아, 뽕 빠졌어.
모두 내게 합류해라. 내 위치에 집결해.
아, 라인뽕 썼어? 아, 오케이, 그러면.
아, 뽕 빠졌어.
모두 나한테 모여. 내 위치에 집결해.
이거 아나한테 힐 받아봐요. 힐 아나한테 받아.
넌 내가 지킨다.
힐 아나한테 받아요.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밀자, 그냥. 그냥 레비키고 밀어, 그냥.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아, 뒤틀에 뒤틀에 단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것.
모두 화물을 확보했다.
나 부탁.
움직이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모두 나한테 모여.
어, 루시우도 친구는 좀 그런데.
이상한 컨셉.
나도 함께하지.
루시우 필이다. 그냥 빠져. 그냥 빠져야 돼.
엄살 부리지 마.
나노 겐지, 나노 겐지. 공 주세요, 공 주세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공 주세요. 공주, 겐지 공주, 겐지 공주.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비트 빼줄라 했는데.
되냐?
어, 된다.
모두 나한테 모여. 내 위치에 집결해. 모두 내게 합류해라.
어, 쇼, 다 잡았다, 야. 야, 딸피한테 다 잡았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내 위치에 집결해.
야, 좋았다. 진짜 좋았다, 나이스. 지렸다. 내 실력이 지렸다.
필요했다.
공격받는 중이에요.
내가 엄호함.
얘네 자탄 빠지고 이제 뽕 아, 뽕버프 썼나?
궁극기 충전 중이다.
그럼 얘네 망치 있겠, 아, 망치 빠지고. 자탄, 얘네 궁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괜찮을 거야.
얘네 루시우 붙어 있다?
직전이에요.
나도 함께하지. 필요했다. 엄살 부리지 마.
말렸다? 겐지 필.
모두 나한테 모여.
공 빠졌어. 얘네 캘 수 있다, 조심. 아, 할만해?
가라.
망치 탔다 얘.
확인.
이 저승사자.
우리 하나 힘들겠다. 얘네 자탄도 있을 것 같아, 조심.
미안하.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나니 뽕 빨리 쳐봐.
나노 강화제 거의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궁극기가 바로 투여한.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넌 강해졌다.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돌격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일 라운드 종료.
아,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이거 맞아? 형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들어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렇지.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전력을 다합시다.
어, 시메트론. 이?
오, 사,
미안하다이거보려줄려고어그로끌었다 이거
일.
아,
공격이
모두 내게 합류해라.
조심해야 돼.
시작됩니다.
모두 나한테 모여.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봐줄게요. 자리야? 겐지? 트레?
내 위치에 집결해.
제냐타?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윈스턴 정면? 얘네 메르시 있다? 아이, 이거 윈스턴 잡자, 윈스턴.
치료제 투여했다. 치료. 모두 나한테 모여. 모두 내게 합류해라. 내 위치에 집결해.
윈스턴 정면이었어. 빨리지 말고 천천히.
모두 나한테 모여. 내가 어머하마. 치료했다.
어,
모두 내게 합류해라.
아, 쟤네 메르시 게임한다. 게임 안 한다.
순간이동기 각 길을 열었어요.
아, 트레도 안 보이지 않냐? 트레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내 위치에 집결해.
뭐? 트레 뒤에 있다는데? 조심해봐요.
아, 트레 뒤에?
어.
모두 내게 합류해라. 모두 나한테 모여. 치료받아.
어? 앞에 밑장.
모두 내게 합류해. 내 위치에 집결해.
아나님 트레 조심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어, 트레 뒤에 있다.
모두 나한테 모여. 고맙군.
카카카카카.
적의 위치를 찾아. 제가 지켜드릴게요.
내 위치에 집결해. 모두 내게 합류해라.
내 뜻대로 움직여요.
뒤는 나한테 맡겨.
나노갱고, 나노갱고 뽕 줘봐요. 어, 초월 뺐다. 주지마, 나, 나 뽕.
이제 괜찮을 거야.
트레 뒤.
방금 전.
어, 쉣, 튀어!
제가 봐드릴게요. 내 마음이야.
안 돼.
나도 함께하지.
고쳐드릴게요.
나의 빛. 모두 나한테 모여.
남은 시간 육십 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저 공격받고 있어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곧 나아질 거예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조금만 더 저에게 집결하세요. 비행 모드 실행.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아, 뭐 할 게 없어.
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걸려, 걸려. 걸리라고.
승리.
지지.
최고의 플레이.